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4장 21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오늘날 우리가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한 가지 착각하게 되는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의 그 열심을 믿음의 기준으로 삼아 버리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열심, 성경 보는 열심, 헌금하는 열심, 이런 것들을 믿음의 기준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성도된 우리는 자신의 믿음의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현재의 열심을 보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는 횟수나 모임에 참석하는 그 정도, 기도하는 시간, 헌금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스스로 만족되지 않을 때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불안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즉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결국 자신의 믿음을 보충하기 위해서 예배를 힘써 참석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더 많이 하고 모임에 빠지지 않으려고 애쓰고 또 헌금도 더 많이 하려고 하는 그 마음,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율법 아래 스스로 매여 있는 자, 법에 매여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교회라는 곳 안에서 교회에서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곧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는 것이라는 그 생활 방식에 대해서 빠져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 밖에서의 그 모습을 우리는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쩌면 가장 큰 방해물이 우리 자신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교회 안에 매여 있는 우리의 모습, 세상으로 뻗어나가지 못하는 모습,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 모습, 그 모습 가운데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나이가 100살이 가까이 되도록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었죠. 결국 아브라함은 하갈이라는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이 아니었죠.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어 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즉 자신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보고자 하는 열심을 가리켜 육체를 따라 난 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삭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이죠. 인간의 노력과 열심이 전혀 개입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의 결과로 나타났던 것이 이삭입니다. 인간의 노력을 따라 나지 아니한 아들, 즉 인간의 혈통을 따라 나지 아니한 아들이라는 것이죠. 비록 육신적으로는 아브라함의 혈통을 따라 났지만 아브라함이라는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기 때문에 성령으로 난 자라고 일컫는 것입니다. 천국은 이와 같이 성령을 따라 난 자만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왜 아브라함 같이 자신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것은 안 된다고 합니까? 왜냐하면 우리의 육신은 죄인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육신이 죄인인 것을 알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는데 사람들은 그 율법도 자신의 노력으로 지켜서 천국 가는 방편으로 삼아 버렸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율법 아래 매인 자가 되어버렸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또 다른 방법을 만들어내고 그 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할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사람들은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다고 말하면서도 믿음의 증표를 찾고자 헤맵니다. 믿음이 있는 증거는 뭔가 달라져 보여야 한다는 생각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을 때 그 약속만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었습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약속을 이루려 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열심을 가지고 내 스스로 이 믿음의 증표를 만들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손으로 이스마엘을 만들어내는 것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믿음 가운데 이런 믿음의 고백들은 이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자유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멋대로 살아야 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에 붙들려서 우리가 움직이고 모든 일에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누군가의 강요가 아니라 법에 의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내어놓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되고 성령에 따라 순종의 역사를 세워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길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드립니다.